자, 양 팀의 전반전 시작했습니다. 화면 오른쪽으로 공격하는 팀이 통진중학교, 화면 왼쪽으로 공격하는 팀이 계남중학교입니다.
어, 아마도 지금 통진중학교 홈이기 때문에요. 어, 선발 출장한 선수들이 또 보는 동료 학생들에게 좀 잘 좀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상당히 의욕적으로 나타날 걸로 보여집니다.
네. 예. 먼저 통진중학교 골키퍼 김지완, 그리고 고주호, 박찬호, 진승영, 손현동, 박관호, 김진배, 서동범, 배상호, 아, 전주형, 그리고 정경훈, 서재훈 선수가 선발로 출장했습니다. 재영진 감독의 계남중학교 골키퍼 박태웅, 이평화, 허태명, 권민재, 최성윤, 정지훈, 강원빈, 황상민, 조정재, 박재현 선수 그리고 김학성 선수가 선발로 출장을 했습니다. 자, 계남중학교가 몰고 들어가는데요. 앞쪽으로 찔러줍니다. 자, 정면에서 골키퍼 나와서 잡습니다. 자, 바로 이 선수가 이제 십육 번의 김학성 선수인데요.
숙소에서는 이, 이 통진중학교 상당히 강자로 있습니다.
네. 자, 높게 띄워줍니다. 헤딩 다시 앞쪽에서 골키퍼가 먼저 잡았습니다. 자, 정면에서 왼쪽으로 빼줍니다. 골키퍼 일 대일 상황 왼발 슛 막혔고 이번엔 오른발 반대쪽으로 그대로 흘러갑니다. 자, 코너킥 찹니다.
자,
중앙 쪽에서 헤딩. 자, 떨어진 거 오른발 다시 걷어냅니다.
그렇죠.
자, 중앙 수비 아직도 머뭇거리고 있는데요. 계남중학교 하지만 수비가 먼저 걷어냈습니다.
하지만 이제 출발해서 삼 년째 맞이하는데 정착되고 있다는 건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그렇습니다. 돌아서면서 오른발 슛.
자,
골키퍼 김지환에게 막힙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네.
아주 빠르게 내려온단 말이죠.
자, 뒤에서 잡고 오른발 슛! 골키퍼 정면에 갑니다. 주고 이어받기 직전 수비 발에 걸렸습니다. 다시 헤딩 오른발 넘어지면서 슈팅까지 해봤습니다만 벗어납니다. 자, 대각선 쪽 붙여줍니다. 떨어진 공 계남중학교의 처리. 자, 이렇게 전반전 휘슬을 울리면서 끝이 납니다. 통진중학교와 계남중학교의 전반전 경기 영 대 영 득점 없이 끝이 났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했습니다. 진영을 바꿔서 화면 오른쪽으로 계남중학교, 화면 왼쪽으로 통진중학교 후반전 공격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주고 돌아뜁니다.
그렇죠.
직접 슛 오른발 골대 맞고 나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왼발 슛.
아, 예.
자, 수비가 바깥쪽으로 걷어냅니다.
아, 저 크로스바. 지금 이 김학성 선수가 약간 좀 처져서 타고 들어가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앞에 에, 통진중학교 수비 숫자가 부족하진 않았어요.
자, 피해주고 들어가면서 오른발 슛 감았습니다만 수비 벽 맞고 다시 한번 슛!
자,
골키퍼 잡습니다. 자, 벽에 맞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반대편까지 왔습니다. 자, 페널티 에어리어 안쪽 들어가면서 왼발 땅볼 크로스 반대편에 잡아두고 자, 돌아서면서 오른발 윗그물입니다.
좋아요. 자, 걸렸습니다. 아, <laughs>
자, 골키퍼 박재훈 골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걸렸어요.
자, 슛!
아, 들어갑니다.
골!
선취골 통진중학교입니다.
예. 결국은 박관우 선수죠. 예.
박관우 선수가 한 골을 더 추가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 리그에서 이제 열한 골째.
어, 띄워서 상대 수비 키를 넘기는데 뛰어 들어가는 박관우 선수 스피드 죽지 않았죠.
아, 네.
가슴 컨트롤 자체가 워낙 완벽하게 잘 돼 있었기 때문에 박태훈 골키퍼도 나올 수가 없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각도를 죽이지 못했습니다.
예.
예,
전주영의 패스를 받아서 골을 연기, 어, 넣는 박관우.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되면요. 어,
자, 짧은 패스로 빠져나오고 있는 통진중학교.
자, 오, 오, 이게 안 들어가네요.
어, 조심해야 되는데 왼발 슛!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아, 이번에도 박재현.
다른 종목에 쓰겠다는 문제가 좀 거론이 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예, 그것은 상당히 지금 그, 자, 오, 오, 오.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laughs> 자, 아주 약점 공간에 잘 파고들었고요.
야,
뛰어들어간 스피드 지금 이 박재현 선수가 스피드가 아, 종료됩니다.
경기 끝납니다.
네.
대교눈높이중등축구리그 경기 북서리그 통진중학교와 계남중학교의 경기는 일 대 영으로 통진중학교가 승리를 거둡니다.
<laughs> 조성희 감독은 아마 간담이 서늘했을 것 같아요. 예.
네.